답 몇 번? 사 번이 됩니다. 오 번 가겠습니다. 제목 동글뱅이 치고요. 그 while이, while에 대해서, 그죠? 네. while이 뭐뭐 하는 동안에는 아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단독적으로 뭐가 있어요? 반면에가 있어. 반면에. 단독적으로 쓰일 때 반면에. 동안에는 아실 거고요. 그 다음에 뭐를 또 이끌어요? 비록 뭐뭐이지만 양보절을 또 이끌어요. 양보절을, 양보절을 수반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while 잘 봐줘야 돼. 그지? 동안에만 기억하지 마시고 뭐라고? 반면에 이건 독립적으로 쓰이고 양보절 있어요. 비록 뭐뭐이지, 비록 뭐뭐이지만. 자, 보겠습니다. while 비록 while 밑줄 그시고요. 일단 위 일반적으로 equate 밑줄. equate 뭐하다? 동일시하다. 같게 하다야. equate 뭐하다? 동일시하다. A with B야. 뭐라고? equate A with B야. A를 A와 B를 뭐하다? 같은 것으로 생각, 동일시하다. myth 뭐랑? 신화랑 신화를 뭐로? 고대 그리스와 고대 로마인들 것이라 그쪽이랑 뭐하다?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지만, 즉 과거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하지만 밑줄 modern myth 뭐는 현대적 신화는 양보절에 뭐가 중요하다 그랬지? 주절이 중요하다 그랬지. 보통 우리가 신화하면 뭐, 뭐 생각하니? 로마 신화, 그리스, 그리스 신화, ancient 뭐의 것? 고대의 옛날 거라고 생각하지만 모두 있다. Modern myth. 현대적 신화는 아, realize 뭐 된다?
실현된다. 실현된다는 것은 뭐 된다는 얘기, 뭔가 구체화된다는 얘기죠. In many aspects. 불러 여러 방면, 측면에서 popular culture, 뭐 어, 대중적인 인기 있는 마, 어, 문화의 여러 측면에서 현대적 신화가 뭐 된다? 실현된다. 그리고 그 popular culture의 그 많은 측면이 뭐냐? Including 뭐에서? 포함해서 트레이드마크, 상표, movie, 영화, comic book, 만화책, 휴일, 심지어는 commercial, 무슨 광고?